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아프리카 식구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흥삼입니다. 여기는 부산 자갈치 시장의 할매집이라고, 여기 이제 고등어 구이 요런 걸로 유명한데, 인터넷에서 보니까 5,000원에 고등어 무한리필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만약에 제가 많이 먹게 되면 2인분 가격을 지불하고 컨디션에 따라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 일단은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들. 와, 이 더운 날씨에 이렇게 연탄불에 이렇게 고등어를 구우셔. 아, 더우시죠, 이모?
네, 좀 덥네요.
예, 아우.
근데 안에는 시원해.
네네, 이렇게 또 여러분들 이모님께서 이렇게 연탄불에 이 날씨에도 이렇게, 와, 고등어.
네, 오세요.
예, 가겠습니다. 와.
자, 보세요. 얼마나 맛있게 구울 수 있는 거.
네네네. 와.
맛있게 노랑노랑하게.
네네. 요거는 또 국이네요. 시락국.
국하고 된장.
된장찌개. 와.
옮겨서 금색하고 잘 옵니다.
네네. 자, 여러분들 보시면은 고등어 정식 할매집. 고등어 정식 5,000원, 갈치 정식 7,000원이고요. 비빔밥 5,000원입니다. 이렇게 뭐 원산지 정보, 세네갈산 참 좋죠. 세네갈이 또 2002년 월드컵 때 프랑스, 월드컵 우승 이번 했던 프랑스를 세네갈이 두드려 팼었거든요. 예. 여기 보면은 VJ 특공대, TV에도 이렇게 나왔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정보통 광화문 640, 여기도 제가 여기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맛집 정보를 많이 얻는 데인데, 이렇게 해서 또 TV에서도 나왔네요.
그렇지.
근데 고등어 먹고 또 먹고인가요?
아, 먹을 만큼 주지.
아, 먹을 만치 준다고요? 아, 그 갈치도 마찬가지인가요?
그렇지.
아, 갈치는 아니에요.
갈치는 아니.
갈치는 아니래요, 여러분들. 갈치는 아니고 고등어. 여기가 그 할매집, 자갈치 시장 할매집이라고 치면 나오거든요, 여러분들. 여기 시원해요. 안에는 굉장히 시원합니다.
옳지.
자, 일단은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와, 밥도 진짜 이런 그릇, 오래간만에 보네 또.
예, 맞습니다.
된장찌개 두부. 와, 진짜 제밥이네.
예, 가세요. 감사합니다.
아, 뭐 여기 영업시간이 어떻게 돼요?
아, 우리 새벽 3시부터 밤나고 9시에 맞춰요.
예. 아, 새벽 3시부터 9시에 마치신다고요?
9시에 맞춰. 예.
새벽 3시에 문 여셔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 사람은 3시 되면 집에 들어가. 갈라니까. 그래가지고 우리는 오후반.
여기 자갈치 시장 또 새벽에 또 이걸 하니까.
예, 예.
아, 맞네, 맞네.
거의 24시간이나 마찬가지네.
아니, 24시간은 아니야.
네. 고등어가, 와, 진짜 부산 고등어 이게 진짜거든.
맛있지?
예, 예, 진짜 맛있어요. 진짜 그 언제고 제가 어렸을 때 그 고등어를 엄청 많이 먹었어요. 고등어가 싸니까. 제가 포항 사람이거든요. 고등어를 참 많이 먹었었는데, 그 한일 무슨 그 바다에 그 선 긋는 거 그 협정에서 그러고 나서 고등어 값이 폭등했어요. 제 기억으로는. 그래서 그 다음부터 고등어 잘 못 먹었지. 옛날만 해도 고등어 참 쌌는데 허른 물고기였는데,
예. 그래, 또 붙일 데가 있어. 왜?
아니, 국산이에요. 국산, 여러분들. 고등어.
붙인 거지, 그걸 갖다가 돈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지금?
와, 고등어 진짜 맛있다, 이거.
지금은 안 돼요. 어?
와, 나 바닥에 떨어진 줄 알았다. 와. 순발력으로 여기다 넣었어. 무의식 중에.
어, 아, 그래, 알았어. 그럼 그래. 여보세요?
고등어 국내산 없다고 국산이라고 돼 있어요, 여러분들.
아, 예, 예. 어떻게, 돈 6만 원 들어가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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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원산지 정보 잘못 기입하면 식약청에서 나와가지고 벌금 또 들어 맞아요, 여러분들.
<laughs> 예.
무슨 소리 하세요, 여러분들. 요 매스컴도 파는 데인데. 와, 진짜 이거 옛날 된장이네. 집된장이다.
쏘세요.
저쪽으로 가서 시원해.
얼음이 쌈네.
잔뼈가 많아. 이게 국산 고등어 특징이야. 수입으로 해서 공장에서 손질해서 나온 거는 뼈가 없지. 왜? 공장에서 손질을 한번 해서 가공이 됐으니까. 근데 이거는 바로 부산 여기, 응? 자갈치 앞에 나가서 영도 앞바다에서 잡아온 물고기라 가지고 뭐? 잔뼈가 완전히 진짜 국내산 그냥 자연 그 자체의 고등어네. 아니, 갈치가 세네갈산이고 고등어 국산이에요. 그리고 이게 여러분들이 국산인데 어떻게 고등어를 저 고등어 정식 5,000원에 팔 수 있냐 그러시는데, 그 유통 마진이 없잖아. 여기서 서울까지 가는 동안에 중간상을 얼마나 걸칩니까? 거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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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밥상에 올라가는 데까지 오래 걸리잖아. 근데 여기는 바로 새벽에 자갈치에서 잡아왔는 거 바로 수산시장에서 경매 한 방에 팍 해가지고 떼어가지고 파는 건데, 그러니까 그 가격이 설치.
그리고 뭐 시켰지?
고등어.
고등어? 네. 고등어만 나와요?
예.
나물도 맛있다 이거. 네, 네.
드세요.
생각해보니까 생선이 여기 또 있었네. 여기 보니까 이 고추 장아찌 사이에 이 생선이 또 있었어요. 네. 네. 아, 왜 따로? 인심이 이렇게 좋으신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바로 시장 인심 아닙니까? 우리 같은 사람들이 배 고플까봐 이렇게. 응?
1인분 줄 거 없나? 나가야 되나?
인심 참 좋다. 시장 인심 아닐까? 이모 이거 된장 조금 넣어요. 아, 된장 참 맛있네.
하나 더 달랄까?
요게 맛있는 거거든요. 이 뼈 사이에 있는 이거.
아주머니. 예. 예, 한 조각만 더 주세요. 한 조각만 더 주라고? 밑에 거 말고 위 부분.
없죠.
위에 거
아니, 리필, 원래 리필 되는 집이에요, 여러분들.
네. 왜야? 오뚜리가 없어. 요 윗부분에 요 썰미 요 옆에 살 있지?
아, 예, 크리님 반갑습니다. 와, 맛있다.
여보세요?
진짜 서울에서는 이 맛이 안 나.
아, 그거는 랜덤으로 주는 대로 받아야 돼. 그건 내가 주는 대로 받아야 돼. 이건 공장에서 무조건 주는 거야. 주는 대로 받아야 됩니다. 예.
와, 너무 맛있다. 네. <clears throat> 부산 최고의 고등어 구이집 아닌가 싶네. 아, 진짜 여러분들 진짜 맛있고, 여기 또 뭐 인심이 후하고 해서 더 주시고 하시지만 배가 이거 봐, 배가 너무 부르다. 와, 이거 배 보세요 여러분들. 이거 더 먹어가지고는 진짜, 예, 좀 더 먹었다가는 바로 황천길이 생깁니다 여러분들. 그만 먹어야 돼요. 일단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너무 잘 먹었다. 아, 이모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예, 예. 와, 고등어 구이 봐라. 와. 아, 예, 제가 좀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아서 제가 또 방송하고 하니까 제가 2인분 가격 내려고요.
까치까치님
만원요? 아, 예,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예, 많이 파세요.
아니 근데 내가 보니까 5,000원에 딱 저 정도 가격에 잘 나오는 것 같아. 보셨죠? 그리고 반대편에 계신 손님들도 추가하는 거 그게 되는데 저는 솔직히 좀 많이 시켰어요. 그러니까 보통 추가를 하면 아까처럼 그냥 이렇게 작은 덩어리로 한 덩어리 정도 더 주는 그런 수준이야. 예. 그러니까 제가 솔직한 리뷰는 무한리필까지는 아니네. 인터넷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인터넷에 뭐 블로그나 뭐 이런 데 보면 무한리필이라고 이렇게 또 홍보가 돼 있던데 무한리필 정도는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5,000원이면 굉장히 저렴한 집이야. 맛은 정말 있어. 맛은 정말 있는데 그 인터넷에 나와 있는 것처럼 무한리필은 아니야. 그냥 다른 데는 딱 정식하면 딱 정해준 만큼만 주잖아요. 뭐 반찬이나 김치나 이런 거는 조금 더 줄지언정 예를 들어 제육볶음 시키면 제육을 더 주진 않잖아. 근데 여기는 이렇게 정식을 시켰는데 메인 메뉴인 고등어도 만약에 부족하면 막 한 덩아리 더 먹으라 이러면서 인심상 그렇게 주는 데인데, 그게 또 와전이 돼가지고 야 리필을 잘해주니까 리필을 그냥 아주머니께서 에따 아, 하나 더 먹어있어 총각 이러면서 주는 그런 건데, 아니 그 블로그 하는 사람들이 이거는 사장님들 잘못이 아니야. 이게 왜 사장님 잘못이 아닌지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왜 그러냐면 자갈치시장 탐방이나 한번 갑시다. 이게 사장님들 잘못이 아닌 게 블로그나 이런 사람들도 저희랑 우리 유튜버 아프리카TV 방송하는 BJ랑 똑같아. 무한리필 적으면 이제 사람들이 어그로 끌리니까 조회수가 더 나오잖아. 그러니까 어떻게든 자기 블로그 조회수를 좀 늘리려고 인심 좋게 리필 하나 더 해주는 그런 엄마의 마음으로 리필해주는 그런 데인데, 마치 블로그에서는 막 어그로를 조금이라도 더 끌려고 마치 제 방제에 지금 무한리필 들어가 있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네.